지금 비트코인은요, 대상승까지 딱 4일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날은 바로 9월 18일 새벽 FOMC 금리 인하 발표 날인데요. 놀라운 건 그 시점이 언제 차트상 운명의 자리, 바로 이 마지막 풀매수 타점이죠. 이곳이 지금 9월 18일입니다. 딱 겹친다는 거죠. 과거에도요, 이런 자리들은 항상 방향성을 좀 터뜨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24년 같은 경우에는 구름대를 기준으로 계속해서 상방만 이렇게 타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곳에서도 쉽게 뚫리지 않던 구름대가 이 구간 딱 겹치는 트위스트 구간에서 하방으로 뚫리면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24년 5월 같은 구간에는 또 한 번 하방으로 뚫리나 했지만 결국 구름대가 길므로써 다시 한번 이 얇은 트위스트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상방으로 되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또 한 번의 트위스트가 나오면서 이 구간에서 무너지는 자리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 이것만 봄으로써도 우리가 이 구름대가 굵은 자리는 뚫기가 힘들고 구름대의 저항과 지지를 생각하면서 매수 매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같은 자리는요, 금리 인하까지 겹쳤을 때 어떠한 차트가 나올지 정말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 이 기회가 정말 저희에게 마지막 기회가 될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까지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다 끝나시고 별로면 그때 취소하셔도 되니까 5초 정도밖에 안 걸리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영상 만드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 한 번 더 부탁드리면서 9월 14일 비트코인 차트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럼 비트코인 현재 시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1시간 봉은요, 이런 채널의 영향을 받고 있기도 하지만 일목구름의 영향을 가장 세게 받으면서 해당 부근 일목구름의 상단에서 지지를 받고 한번 올라가는 듯 싶더니 결국 이 해당 지지를 뚫고 내려와서 다시 한번 이 조정 구간 안에서 상단을 뚫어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이 일목구름 같은 것은 강력한 지지 저항으로 우리에게 유명한데요. 자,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해당 구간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9월 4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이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구름대 안으로 들어왔으니 이 구름대 안은 조정 구간이고 정말 단타 치시는 분들은 4848하기 진짜 괜찮은 구간이다. 어떻게? 이 구름대 안에서 뚫었습니다. 자, 뚫었을 때 사는 거 아니다. 다시 내려와서 닿았을 때 사야죠. 밟고 올라갈 때 사고, 자, 올라갔습니다. 천장에 닿았어요. 자, 닿았으면 팔아야죠. 미련 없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쭉 내려오죠. 그런데 쭉 내려와서 다시 한번 밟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사야죠. 다시 한번 쭉 올라가더니 닿았습니다. 팔아야죠. 이거 너무 쉽습니다. 자, 이런 구간 놓친 사람 뭐다?
그냥 코인 안 해도 된다. 근데 내가 스윙으로 보는 사람이다. 자, 그런 사람들 관점 잡을 때 이러한 지지저항 구간을 알면 더욱더 저점에서 똑똑하게 잡을 수 있다. 왜냐면 내가 지금 여기에 있는데 이 추세만 보고 들어간 거예요. 이 채널 추세만 보고 들어갔는데 일목구름을 몰랐던 거지. 그럼 이 사람 어떻게 되겠어? 더 저점에서 살 수 있는 걸 놓쳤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이런 지표는 단타 스윙, 장기 뭐 다 상관없이 알아야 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럼 빠르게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구간 한번 보자고요. 어떤 이벤트가 있죠? 오프닝에서 말씀드렸죠. 우리 이 자리가 지금 구름대가 얇아지면서 다시 한번 대상승으로 갈 수 있는 그 기회의 길목입니다. 근데 이날이 9월 18일 어떤 날? FOMC 금리 인하 발표와 딱 겹치네요. 근데 이거 기술적 차트로 봐도 뚫기가 좋은 자리인데 FOMC 금리 인하 발표까지 합치면 뭐다? 진짜 2배, 3배는 더 올라가기 좋은 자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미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기대가 선반영이 돼 있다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딱 들어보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남이 얘기해서 될 거다 99%보다는요. 실제적으로 한 방 입에서 딱 뱉는 게 더욱더 크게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주요 저항 구간이 기술적으로 없어져 있는 상태에서 캔들이 이 호재를 만나버리면 뚫을 가능성이 높고, 우리가 그 위에 저항을 보자면요. order block과 이전에 있던 잭슨홀 파월의 연설 때에 묵혀있던 이 매물대 보이시죠? 이 매물대가 이번에 처음으로 차익 실현이 나오긴 했는데 강하게 한 번 더 뚫어본 경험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호재와 같이 갑작스럽게 올라가게 되면 뭐가 받쳐준다? 매수세가 받쳐준다. 그러니 충분히 뚫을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우리 매수 전략 어떻게 삼아야 되냐? 지금 이 구간에 있으니까 당연히 하방으로 내려왔을 때 span 2 자리 일목구름은 캔들의 아래에 있으면 지지가 되어준다. 특히나 어떤 일목? 이렇게 직선으로 길게 늘어지는 일목은 여기에 일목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요렇게 안 보이는 선을 만들면서 캔들들을 지탱해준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일목이 길게 뻗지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만 정말 잘 지탱해준다면 여기에서 지지받고 가까운 곳을 강하게 뚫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일목에서 보실 때 중요한 건 매수 전략인데요. 내가 이걸 안다고 해도 어디서 어떻게 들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어떻게가 뭡니까? 여러분들 매수하실 때 다양한 타입으로 매수하시죠. 어떤 분은 추격 매수, 난 따라간다. 이런 분들은 실시간 대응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되고요. 어떤 분들은 저처럼 뚫었다. 오케이, 다시 내려오겠지. 밟았다. 사야지. 이런 분들이 세 번째로 다시 이런 분들이 두 번째 계시고요. 만약에 내가 놓쳤다 이런 분들이 가장 많으신데 놓치신 분들은 어떻게 들어가시냐. 일단 지표를 하나만 보시면 안 됩니다. 내가 이 span two 자리를 놓쳤다 할 때는요, 다른 지표들을 꺼내봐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구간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지표는요, 이번 시즌을 위해서 만든 피보나치 채널입니다. 이 채널 보시면 이렇게 이전 고점과 변곡점 그리고 고점을 찍어서 만든 이러한 트라이앵글 채널이고 각각의 채널 추세선 사이에서 지금 저항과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유의미한 채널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채널을 함께 봐도 그렇게 내가 들어갈 만한 자리가 아래쪽에 없는데 여기까지 오길 기다려야 되는 건가? 아니죠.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다른 채널을 꺼내야 됩니다. 그럴 때는요, 저는 보통 주봉 채널을 꺼내는데요. 보이시나요? 주봉 채널을 꺼내니 지금 캔들이 올라가서 아직 내려오지 않았죠. 그럼 뭐다? 찍었을 때 사야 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봉 채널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던데 해당 채널은 제가 이렇게 줄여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었을 때부터 시작한 비트코인 평생 답안지와 똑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각각의 추세에서 모두 다 저항, 지지를 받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은 조금 더 낮은 봉으로 내려가시면 더욱더 디테일하게 확인 받을 수 있는데요. 요거 제가 추세나 채널 정리해둔 거 있기 때문에 요거 나중에 신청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인 매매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사용해가지고 매매에 임할 수 있냐 한번 봅시다. 첫 번째는 일단 일목구름인데 일목구름 자체는 지금 여기서도 계속해서 지금 지지라인을 만들고 있죠. 가장 좋은 건 뭐냐? 여러분들이 나 되게 쫄보고 보수적이다. 그럴 때는 이 캔들이 만약에 이 위를 올라타거나 뚫었을 때 이 span two 라인 핑크색 보이시죠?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때 사십시오. 그럼 굉장히 안전합니다. 그러니 이런 식으로 좀 보수적인 매매도 가능하신데요. 내가 일목구름을 놓쳤다. 그럴 땐 당연히 다른 걸 봐야겠죠. 그럴 때 볼 수 있는 게 방금 채널의 주봉, 이 지지입니다. 만약 급상승 나오면서 이미 캔들 이렇게 가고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놓친 거야. 추격 매수 하십시오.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이득을 내고 싶고 나 자신 있다, 확실히 손절 잘할 자신 있다 하시면 추격 매수 하시고요. 만약에 저희 무료 관점 소통방 들어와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이 그러신다면 제 사인을 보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결국 이런 곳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실시간 대응이다. 그런데 수익을 잘 내는 사람들 특징은 손절을 잘한다입니다. 여러분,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란 말이 있잖아요. 근데 머리에서 팔면 제일 좋은데 왜 어깨라고 할까요? 머리까지 다 왔다가 다시 내려왔을 때 어깨에서 스탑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50만 원 잃을 거 진짜 1000만 원 잃는다. 그러니 제발 손절 좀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런 장에 있을 때 제발 변동성이 높을 때는 정말 손절가를 제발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왜 대상승의 조건이 되냐? 우선 금리 인하로 인한 대상승인데 기술적 차트로 봤을 때도 이런 두꺼운 구간은 쉽게 뚫어내기가 힘들다. 왜냐? 세력이 끌어올리는 상승장은요, 세력도 돈을 써야 되는데 이 비트코인이 한두 푼입니까? 걔들 돈 많아도 돈 아껴 쓰는 사람들이죠. 그러니 이런 구간에서 힘들어서 우리가 올릴 바엔 이런 구간에서 같이 이렇게 올려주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 이런 구간들은요, 보통 두꺼운 곳에서는 세력들도 캔들을 옆으로 밉니다. 어떻게 밀죠? 날봉이니까 날짜가 지나면 되죠. 이걸 기간 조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도 기간 조정 오면서 밀려났고 그 다음 이 span 2 자리를 지지대 삼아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만약에 구름을 여기에서 뚫고 자연스럽게 나온다면 요 자리만 딱 지켜주고 올라간다면 예쁘게 상승할 수 있는 신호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대상승과 금리 인하에 대해서 말을 하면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금리 인하라는 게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경기 침체로서 하는 건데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코인의 굉장한 악재가 아닌가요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은 조금 다른 게요. 여러분, 결국 우리는 왜 비트코인을 하죠? 돈을 벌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하죠. 근데 돈이 뭔가요? 현금이죠. 비트코인을 결국 현금화해서 쓰거나 내 소유로 자금을 불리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자금을 불리잖아요. 근데 이 방법에 있어서 사람들이 이 금리 인하가 오면 무조건적으로 이 달러, 현물의 가치가 줄어듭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걸 그냥 보유하고 있을까요? 특히 투자자들이? 저는 안 그럴 것 같아요. 안 되는 곳에 투자하는 건 투자자가 아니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옴으로써 무조건적인 상승이 올 건데, 자, 그 사람들이 말하는 악재는 뭐냐? 조정이 올 수 있다고 말하는데, 자, 여기서 제가 뉴스 기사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미 금리 인하 비트코인의 약일까 독일까? 자, 이거 들어보면요, 비트코인 뭐 돌파 기대감 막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근데 경기 둔화 신호 해석 우려도 무조건적으로 호재는 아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자, 이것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악재겠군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데, 자, 여기도 살펴보면 결국 이 내용 안에는요, 이러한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똑똑히 아셔야 되는 게 차트는 어떻게 올라가죠? 차트 한번 볼게요. 우리 상승장 어떻게 올라가는지 봐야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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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죠. 이게 뭐죠? 이거 우리 오는 중간에 조정을 몇 번이나 받았습니까?
상승장에는요, 조정 없는 상승장은 없습니다. 그러니 이번 금리 인하 때도요, 분명히 올라가면 이 맞고 뺨 맞고 내려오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또 우리가 어떻게 반등장에 대비를 하느냐, 어떻게 저점을 잡느냐가 다른 거지, 그런 조정이 무서워서 비트코인 못한다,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단편적인 뉴스를 보시면서 생각하시기보다는 내가 투자자로서 어떻게 방향성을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트와 직결시킬 수 있는 지표 하나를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바로 이런 뉴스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순유입 일주일 새 10배. 자, 요거 순유입 됐다고 하면 아, 됐구나. 그래서 가격이 올랐구나. 여기에서 딱 그치시죠? 근데 아닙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 흐름이 조금씩 바뀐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ETF 추적기 한번 볼 수 있죠. 자, 첫 번째로 비트코인 ETF 한번 보도록 할게요. 1년 단위로 봤을 때 지금 높은 양봉 뭐죠? 2025년 4월 21일 엄청 ETF가 많이 들어왔는데 이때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구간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전이 18일, 19일, 20일인데 계속해서 일목구름의 하단에서 뚫지 못하죠. 지금 이 일목구름 하단이 계속해서 저항을 보였다는 건 여기가 지금 굉장히 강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딱 돌파해 준 게 ETF 자금이다. 자, ETF 자금 들어오면서 한 번 더 밟고 이 구간까지 뚫어버립니다. 다시 뚫어버립니다. 그렇게 나와서 언제? 22일 날 갑자기 양봉이 한번 터져요. 지지대 밟았다 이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터집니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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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또 한 번의 비트코인 호재가 불어온다는 거죠. 자, 근데 이때가 언젠 줄 아세요? 5월 22일입니다. 자, 돈 들어왔을 때가 언제죠? 4월 21일이에요. 이렇듯 한 달 사이에 완전한 우상향 차트 만들어냈는데요. 이런 식으로 ETF는요, 한번 들어오면은 좀 길게 순환을 가져가고 바로바로 적용이 안 되는 구간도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런 걸 체크 잘 하셔서 차트와 한번 대조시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저항선, 차트 지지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요거 제가 보시면 뭐 주봉, bull flag 패턴, order block, FVG 뭐 여러 가지 제가 모두 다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요거 TradingView만 있으시다면 전부 다 카피해서 쓰실 수 있고요. 요거 신청하는 방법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나 고정 댓글 통해서 링크 눌러주시면 되고요. 링크 누르시면 아래쪽에 영상 나온 차트의 지지저항선 있습니다. 해당 사항 클릭하시고 여기 구글폼 작성 후 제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내가 구글폼에 조금 미숙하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 위에 보이시는 010-8129-0401 이곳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무조건 단타가 들어가야 제 추세선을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단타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누르시면 자동으로 문자 메시지 이동하실 겁니다. 그러니 그런 분들은 문자 메시지에 단타 혹은 추세선 채널 이런 식으로 필요하신 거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봤던 구간들 타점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1차 진입가 우리 일봉에서의 일목구름 span 2 자리, 그 근거는 뭐죠? span 2 자리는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순간 강력한 지지가 된다. 그래서 이전에도 이것을 밟고 올라서 또 한 번의 양봉을 만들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밟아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13K 부근 피보나치 채널 0.375 이 보라색 선인데요. 자, 이 구간은 조금 더 당겨서 보자면 옆에 있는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입니다. 우리가 올라올 때 네 번째에 뚫었던 아주 강력한 저항선이었고요. 이런 저항은 어떻게 된다? 캔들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지지로 바뀐다. 그러니 다시 한번 반등 구간으로 잡을 수 있는 구간이고, 다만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건 여기에서부터 제가 만든 캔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왔을 때 113K 부근이지, 만약 이 아래에서 내려오면 또 다른 가격대가 되니 이런 것들은 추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유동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는 3차 진입가인데요. 3차 진입가는 4시간 봉으로 가져왔고 해당 span 2 자리와 그리고 날봉에 있는 span 2 자리와 겹치는 이 110에서 111K 부근, 해당 부근을 지킨다면 이 관점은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아래까지 떨어졌을 때는 계속 유동적으로 관점을 좀 수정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만약 이 구간을 아래로 떨어진다고 하면 전 과감하게 손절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계속해서 이 구간 안에서 어떻게 노는지 살펴볼 거고요. 만약 여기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이 매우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제가 운영 중인 무료 관점 공유방 추천을 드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들어가는 모든 포지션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함께 드리고 있고, 그 다음 제가 들어가는 곳에 대해서 타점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자신의 타점과도 이렇게 공유해서 크로스 점검해 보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익을 낸 것 또한 다 무조건 보여드리고 있고 손절도 전 감추지 않습니다. 자, 이날은 손절 없이 우상향 계좌를 만들었죠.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여나 뭐 이런 것들 필요하신 분들 계시겠죠. 자료집이나 이런 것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아래쪽에 보이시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 똑같이 눌러주시면 되고요. 요 안에 들어오셔서 영상 나온 거 말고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하시고 이 아래에 있는 구글폼 작성하셔서 똑같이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편하신 분들은 010-8129-0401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단타는 필수이기 때문에 꼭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정리 한번 해볼 텐데요. 현재 비트코인은 아주 중요한 FOMC의 금리 인하 기대감을 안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됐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기술적 차트 부분에서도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이 정말 비트코인에 있어서 폭발적인 마지막 상승이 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제가 썸네일에 어그로를 끌었어도 우리가 분할 매수는 항상 해야겠죠. 그러니 그러한 것에 대한 실시간 상담이나 대응은 여러분들이 우리 소통방 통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가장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은 해당 일봉의 지지라인 span to line이다. 이곳은 대략적으로 115.9, 대략 116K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외에도 우리가 타점은 계속해서 잡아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도리 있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이렇게 뭐 여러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도 아직 저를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으셨잖아요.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어떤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실제로 8월에 얼마나 벌었는지 현물 수익 한번 또 보여드려야겠죠. 이런 것들을 위해서 끝까지 보라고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8월 수익 보면서 제가 운영하는 프로젝트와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벤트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수익은요, 제 7월 수익인데요. 이제 막 7월이 다 가고 8월 달이죠. 지금은 이 수익에 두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자, 저랑 오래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업비트 지금 보시면 저희가 매일같이 보는 이 수많은 코인들이 있죠. 자, 제가 이 두 가지 비밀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텐데 요거 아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저랑 똑같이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수익의 첫 번째 비밀은요, 바로 단타 프로젝트 있는데요. 자, 단타 프로젝트는 뭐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프로젝트고 3월 달에 저는 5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제 3월 영상에 보시면 똑같이 3월에 대한 이런 수익 인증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 프로젝트는 제가 지금 유튜브로 하루에 하나의 관점 드리고 있죠. 자, 그 관점으로 들어갔을 때 하나씩 복리 계좌를 쌓아가는 건데 사실 제가 하루에 한 관점 드리면 요거에 대해서는 100% 적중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러분 제가 코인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차트 분석까지 해주는 사람인데 하루에 하나의 관점을 틀린다? 이건 말이 안 되고요. 혹여나 진입가 목표가가 달라지면 어떡해요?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변경 실시간 대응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입가도 마찬가지죠. 변경이 된다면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과 함께 교차해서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시면 하루에 한 건씩은 100% 무조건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물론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요, 7월 30일 소통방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누적 수익률 177.54%, 손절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매매를 했는데도 손절이 제가 없는데 자, 하루에 한 관점 드리는데 손절 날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진입가 목표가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는데요. 안 나겠죠. 그래서 제 이 업비트 화면을 보시면요. 하루하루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우상향 계좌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비밀이 하나 더 있다고 했죠? 이 정도 수익률을 올리려면 여러분이 보시는 이 업비트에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어요. 제가 요걸 24시간 체크하면서 급등할 종목들을 가려내는데요. 자, 이 급등 종목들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어떤 기준이냐? 바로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기신 분들, 자, 그런 분들 선별해서 제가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계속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런 분들에게 추첨을 해서 급등 종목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을 내고 싶다고 맨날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런 분들 위해서 여러분들이 초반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한 가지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현물이신 분들은 현물을 우상향 계좌 가져가면서 선물은 제 단타 프로젝트 병행해서 해주시면 복리 계좌를 쌓으실 수 있는데요. 선물 처음 하실 때 부담 굉장히 심하시죠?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단타 프로젝트 정수연 투자지원금 이벤트를 신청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6월에도 제가 신청을 받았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제가 7월에도 하게 됐어요. 자, 그러니 여러분들이 100명 선착순으로 10달러씩 무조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들어오셔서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코린이 분들을 예로 드렸는데, 자, 내가 선물을 해보지 못한 분들 자기 돈으로 시작하면 처음엔 무조건 잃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럴 때 내 돈 아니고 네 돈으로 잃겠다. 자, 이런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자, 10달러로 정말 아무거나 하기 좋습니다. 만약에 필요하신 게 있다면 다른 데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 자, 대신 만약 들어오신다면 제가 선물을 여러분들이 요청하시는 한에 한해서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방은 좀 고수분들도 많으시죠. 그런 분들은 그냥 10달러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던 대로 매매하시면서 제 관점 공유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신청하냐? 신청 방법 안내 드릴게요. 자, 신청 방법은요. 지금 화면 아래에 보이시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 똑같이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클릭하셔서 구글폼 들어가시면 기타 누르시고 해당 부분에 단타 프로젝트라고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 이 해당 사항 이외에도 중복적으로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게 있다면 선택하시고 아래 구글폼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내가 구글폼이 조금 힘들다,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010-8129-0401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타는 제 닉네임과도 같은 거기 때문에 꼭 단타라고 표기를 해주셔야 제가 해당 문자로 다시 한번 안내드릴 수 있고요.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링크 누르시면 자동으로 지금 문자 연결됐을 겁니다. 그러니 그런 분들은 문자로 저에게 필요하신 것 요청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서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기준이 되거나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혹여나 오늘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이런 식으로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 번 대댓글로 여러분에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여나 추가 관점이나 이러한 여러 가지 자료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구간에 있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 통해서 소통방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한번 이 영상이 끝난 후에 저희 관점 소통방으로 가서 여러분들에게 후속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꼭 성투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